사이클로이드 곡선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좌표점이 무한개 존재한다는 사실이 함축한 의미입니다. 좌표점이 무한개 존재한다는 것은 곧 좌표점이 프랙탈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즉 어떤 것이 무한히 존재한다는 소리는 그 존재가 무엇이든 간에 그 전체적인 구조가 프랙탈 구조로 이루어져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30cm 길이의 자를 예시로 들어 끊임없이 생성되는 무한개의 좌표점들로 이루어진 프랙탈 구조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0cm 좌표값은 양끝의 좌표점 사이에 나열된 여러 개의 좌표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30cm자의 길이 자체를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과 달리 30cm자가 총 몇 개의 좌표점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 개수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30cm 자의 총 길이는 1cm 간격으로 나열된 31개의 좌표점들로 나누어지고 0.1cm 간격으로 나열된 301개의 좌표점으로 또다시 나누어지지만 이것이 30cm자의 전체 길이가 31개 혹은 301개의 좌표점들로 이루어졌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에 표시된 일정한 간격의 좌표점들은 단지 길이 측정을 위해 표시된 단위일 뿐 30cm 좌표값은 얼마든지 더 짧은 간격으로 나열된 더 많은 좌표점들로 표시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전체 좌표값을 구성하는 좌표점의 개수는 특정할 수 있는 성질이 아닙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특정할 수 없는 좌표점의 개수가 아닌 좌표점 자체가 가지는 특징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점의 성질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우선 전체 좌표값 30cm를 나눗셈해야 합니다. 좌표값 30cm를 2로 나눈 결과 15cm 좌표값 2개가 생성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전체 길이 30cm를 절반으로 나누기 위해서는 30cm 좌표값의 가장 정중앙에 존재하는 좌표점 한 개를 정확히 절반으로 쪼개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좌표점이 쪼갤 수 있는 성질의 것이라면 중간의 좌표점 하나가 정확히 절반으로 분해된 뒤 두 개의 15cm 좌표값에 각각 속하게 된 것으로서 좌표값의 나눗셈 과정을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하자면 좌표값을 구성하는 좌표점은 본질적으로 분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좌표점이 분리된다는 것은 곧 나눗셈 전과 나눗셈 후의 좌표값을 이루는 좌표점의 성질 자체의 차이가 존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30cm 좌표값이 하나도 빠짐없이 온전한 좌표점들로 구성된 반면 나눗셈의 결과물인 15cm 좌표값은 반으로 나누어진 좌표점을 포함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30cm 좌표값과 15cm 좌표값의 구성성분 자체가 달라져서 30cm와 15cm는 더 이상 계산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나 실제로 30cm와 15cm는 단지 그 길이의 차이가 있을 뿐 서로 계산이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또한 30cm와 15cm가 아닌 다른 수치값들 또한 수치 간 자유로운 사치견산이 이루어지고 있으므로 어떤 좌표값들을 이루는 좌표점 자체의 본질적인 차이가 있다는 가정은 실제 현실과 동떨어진 것입니다. 결국 수치와 수치 사이의 계산은 자유롭게 이루어진다는 점에 비추어 보아 나눗셈 전이나 후와 상관없이 좌표값을 구성하는 좌표점의 성질은 항상 동일하다고 가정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따라서 나눗셈 후인 15cm 좌표값을 구성하는 좌표점들 또한 나눗셈 전인 30cm 좌표값을 구성하는 좌표점들과 그 성질이 완전히 동일합니다. 그렇다면 좌표값 내에서 항상 동일한 성질을 유지하는 좌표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좌표값을 구성하는 좌표점은 바로 정보 단위의 가장 기본 단위인 점 형태입니다. 정보 단위는 소수를 의미하는 형태로서 모두 점을 그 최소 단위로 합니다. 왜냐하면 공간에서 가장 최초의 형태인 점들이 모여서 직선을 생성하고, 직선은 소수 1을 의미하는 2축을, 2축은 소수 3을 의미하는 3축을, 3축은 소수 5, 7, 11을 의미하는 세 개의 불완전 리본 파동을 생성하는 식으로 모든 정보 단위는 점을 기본으로 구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점으로 구성된 정보 단위들은 일반 형태까지 포함한 공간에 존재하는 모든 형태들의 근본입니다. 이에 더하여 모든 정보 단위들은 소수를 나타내고 소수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숫자들의 근본이 됩니다. 또한 모든 소수는 숫자 1을 최소 단위로 하기 때문에 결국 모든 숫자들의 최소 단위는 숫자 1입니다. 정리하면 정보 단위가 소수인 것과 마찬가지로 정보 단위의 기본 단위인 점 형태는 숫자 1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언급하는 숫자 1은 홀로 존재하는 물체의 개수를 의미하는 개수 1이 아닌 정보 단위의 기본 단위로서의 점 형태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점 형태는 단순히 점 모양을 띤 형태적 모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 프랙탈에서의 모든 정보 단위가 최대로 압축된 최종 압축 결과물로서의 점 형태를 뜻하는 것입니다. 즉, 무한히 반복되는 총 4단계의 프랙탈 생성 과정에서 각 단계의 최종 압축 결과물인 플러스 1 허수 i, 마이너스 1 허수 마이너스 i가 모두 다음 단계에서 가장 기본 단위가 되는 점 형태입니다. 결국 정보 단위의 기본 단위로서 점 형태 그 자체인 좌표점은 압축을 해제하지 않는 한 절대 물리적으로 쪼개거나 분해할 수 없는 성질의 것입니다. 정보 단위로서의 점 형태에 대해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좌표점의 성질에 근거하여 좌표값의 나눗셈 시 지켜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좌표점은 물리적으로 분해되지 않는다. 두 번째, 임의의 좌표값을 나눈 결과물을 합치면 다시 원래의 좌표값으로 되돌아간다. 1번 가정은 좌표값을 어떤 수로 나누던 간에 좌표점 자체를 물리적으로 나눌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인 즉, 나눗셈 전과 후의 좌표점의 성질이 변하지 않고 항상 동일하다는 뜻입니다. 2번 가정은 여러 개로 나누어진 좌표값을 다시 합칠 경우 언제든지 원래 좌표값으로 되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30cm를 나눈 결과물인 두 개의 15cm 좌표값은 얼마든지 다시 합쳐져서 30cm라는 나눗셈 전 상태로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위의 두 조건을 고려해서 올바른 좌표값 나눗셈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번 가정을 적용해서 이전과 달리 중앙의 좌표점을 물리적으로 쪼개지 않고 나눗셈의 결과인 두 좌표값 중 한쪽에만 속하도록 해봅시다. 두 개의 15cm 중 임의의 한쪽에 온전한 상태의 좌표점 하나를 통째로 보내게 되면 다른 한쪽에는 필연적으로 원래 길이인 15cm의 좌표점 하나를 의미하는 일이 제외됩니다. 그 결과 좌표점 하나를 받은 쪽의 좌표값은 15cm가 되고 좌표점 하나를 뺏긴 쪽의 좌표값은 이를 제외시킨 14cm가 됩니다. 여기서 잠깐. 사실 15cm는 길이라는 물리적인 속성을 표현하기 위해 만들어진 인공적인 수치일 뿐 실제로 좌표값이 15개의 좌표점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점 형태는 캄 단위로 나타낼 수 없으므로 좌표점 한 개는 1cm가 아닙니다. 따라서 센티미터 단위인 15cm로부터 점 형태인 숫자 1을 빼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센티미터 단위인 15cm에서 점 형태인 숫자 1을 제외시킬 수 있는 것처럼 표현한 이유는 바로 15cm라는 인위적인 단위로 표시된 길이 자체에서 좌표점을 제외시키는 과정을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현실에서 인식하는 길이라는 물리적인 속성 자체는 보통 인위적인 단위를 통해 표현되곤 합니다. 하지만 단위로 표현된 길이는 물리적인 길이를 제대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의미의 물리적 길이란 사실 그 길이를 구성하는 좌표점의 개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후에 설명하겠지만 좌표점의 개수는 무한증식되는 과정에 있으므로 정확히 파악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정확히 고정된 단위 수치와 끊임없이 변화하는 좌표점의 개수는 사실 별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길이를 단위 수치로 대신해서 표현하는 이유는 바로 실생활에서 길이를 측정하거나 계산할 때 단위 수치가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물리적 길이를 단위 수치로 대체해서 표현함으로써 설명의 용이성을 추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실제로 발생하는 계산 과정은 물리적 길이의 점 형태를 제외시키는 과정이지만 설명의 편의성을 위해 15cm를 물리적 길이로 가정한 뒤 물리적 길이를 대표하는 15cm로부터 점 형태를 빼는 것으로 대체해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쪽의 좌표값에서 숫자 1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5cm로 표현되는 물리적 길이의 점 형태인 1을 제외시킨 결과 나눗셈의 결과로서 하나의 완전한 좌표점을 가진 15cm와 하나의 좌표점을 뺏긴 14cm가 도출됩니다. 그런데 15cm와 14cm를 합치면 원래의 좌표값인 30cm가 아닌 29cm가 답으로 도출됩니다. 하지만 추가적인 뺄셈의 과정 없이 원래 30cm였던 좌표값이 29cm가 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전체 좌표값이 30cm라는 사실은 변할 수 없는 정해진 사실입니다. 따라서 나눗셈의 여부와 관계없이 전체 좌표값은 항상 30cm이며 두 개의 좌표값을 합친 결과물은 반드시 30cm여야 합니다. 결국 좌표점을 한쪽으로 편중시키는 계산 방법은 나눗셈의 결과물을 합치면 다시 원래의 좌표값으로 되돌아간다는 2번 가정을 충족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1번 가정과 2번 가정을 모두 위반하지 않으면서 전체 좌표값을 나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좌표점이 분리불가능한 성질이라는 사실을 고려했을 때 중앙의 좌표점은 항상 한쪽에만 속해야 합니다. 이와 동시에 전체 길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좌표점을 뺏긴 쪽 좌표값에 하나의 좌표점을 더해야 합니다. 이 말인 즉 좌표점을 쪼개지 않으면서도 30cm라는 좌표값의 원길이를 유지하기 위해서 30cm를 구성하는 가장 정중앙의 좌표점 하나가 온전한 두 개의 좌표점으로 증식되는 것입니다. 좌표점의 증식이란 하나의 좌표점이 본질적으로 다른 두 개의 좌표점으로 쪼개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하나의 좌표점이 본질적으로 동일한 두 개의 온전한 좌표점으로 증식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렇게 중앙의 좌표값이 두 배로 증식한다고 가정하고 30cm 좌표값을 둘로 나누어 보면 두 개의 15cm 좌표값이 생성되고 이 둘을 더하면 다시 원래의 30cm 좌표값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좌표값의 나눗셈이 좌표점의 온전한 증식 과정을 통해 실현된다는 사실을 설명해 보았습니다. 좌표점의 증식과 관련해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좌표점의 증식이 좌표값을 나눔으로 인해 발생하는 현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즉, 좌표값을 나눔으로써 좌표점의 증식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좌표값을 이루는 모든 좌표점은 나눗셈의 여부와 상관없이 이미 증식되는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좌표점 증식은 좌표값을 나눔으로 인해 비로소 유발되는 현상이 아닌 이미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는 과정으로서 다만 그 사실이 나눗셈을 통해 비로소 밝혀지게 된 것입니다. 또한 좌표계수의 증식은 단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무한히 계속되는 영속적인 과정이므로 우리들은 좌표값을 나눌 때마다 항상 좌표점의 증식 현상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30cm를 2로 나눈 결과인 15cm 두 개를 다시 2로 나누면 4개의 7.5cm가 생성됩니다. 이때 4개의 7.5cm 사이에 존재하는 세 지점에서 각각 2개씩 좌표점의 증식이 발생하고 4개의 7.5cm가 30cm를 구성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4개의 7.5cm를 각각 2개로 나누면 8개의 3.75cm가 생성되고 8개의 3.75cm 사이에 7개의 지점에서 각각 좌표점이 2배로 증식된 결과 8개의 3.75cm가 30cm 좌표값을 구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8개의 3.75cm를 각각 2개로 나누어 생성되는 16개의 1.875cm 사이에 총 15개의 지점에서 좌표점이 각각 2배로 증식된 결과 16개의 1.875cm가 30cm 좌표값을 구성하게 됩니다. 16개의 1.875cm를 각각 2개로 나누어 생성된 총 32개의 0.9375cm 사이에서 좌표점이 증식된 결과 총 32개의 0.9375cm가 30cm를 구성하게 됩니다. 보다시피 좌표점이 아무리 증식되더라도 30cm라는 총수치는 절대로 변화하지 않습니다. 이는 30cm가 애초에 좌표점의 영속적인 증식 과정까지 적용된 최종적인 결과값이기 때문입니다. 즉, 30cm로 표현되는 물리적 길이는 좌표점 무한 증식의 최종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30cm라는 전체 좌표값을 유지한 채 두 배씩 증식하는 좌표점의 증식 과정은 영속적인 과정으로서 고정된 30cm 좌표값을 구성하는 좌표점의 개수는 사실상 무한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임의의 좌표값을 구성하는 좌표점의 개수는 인간 인지능력에서의 한계에 의해 측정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애초에 그 개수가 한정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정리하면 좌표값에 속한 좌표점은 끊임없이 증식하고 있으며 좌표점의 무한한 증식 과정에도 불구하고 전체 좌표값은 이미 영속적인 좌표 증식 과정이 반영된 최종 결과값으로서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좌표 하나가 두 개의 온전한 좌표로 무한히 증식하는 현상은 곧 프랙탈 생성 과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프랙탈 구조는 전체의 모습과 유사한 형태를 가진 일부가 모여서 전체 구조를 완성하는 구조적 특징을 의미하고, 이러한 의미에서 30cm라는 전체 좌표값을 구성하는 좌표점들이 더 작은 좌표점들로 구성되는 과정이 무한히 반복되는 좌표값 구조 또한 일종의 프랙탈 구조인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무한개의 좌표점으로 이루어진 곡선입니다. 이 말인즉 사이클로이드 곡선이야말로 세 개의 이동 경로 중 유일하게 영속적인 프랙탈 생성 과정이 적용된 이동 경로인 것입니다. 결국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시작 지점부터 도착 지점까지의 이동 궤도가 무한히 증식하는 무한개의 좌표점으로 이루어져 있는 프랙탈 생성의 최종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무한개의 좌표점으로 이루어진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다른 모든 이동 경로와 비교해서 가장 빠른 속도로 물체를 도착 지점에 도달시킨다는 사실로 미루어 보아 이동 궤도를 구성하는 좌표점이 늘어날수록, 즉 프랙탈이 더욱 많이 생성될수록 물체가 더 빠르게 이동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프랙탈의 생성은 물체를 가속시킵니다. 그리고 프랙탈이 생성될수록 속도가 가속되는 이유는 바로 프랙탈이 증식함에 따라서 시간이 가속되기 때문입니다. 프랙탈의 증식이 시간을 가속시킨다는 사실을 추론하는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앞서 설명한 대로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곡선을 구성하는 좌표점 간의 간격이 극한까지 줄어든 이동 경로입니다. 또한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다른 이동 경로와 비교해서 물체를 가장 빠른 속도로 목표 지점에 도달시키는 최단 하강 곡선이라는 사실 또한 실험을 통해 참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종합해보면 한정된 공간에서 좌표점의 증식이 진행될수록 좌표점 사이의 간격이 줄어들고 좌표점 간의 간격이 줄어들수록 물체의 이동 속도가 점점 빨라진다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즉, 좌표점 사이의 간격 변화에 의해 물체의 가속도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또한 물체의 이동 속도를 결정하는 요인은 이동거리와 시간이며 시작 지점부터 목표 지점까지의 물체의 이동거리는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결국 회전체의 이동 속도를 변화시키는 요인은 시간으로 한정됩니다. 이 말인 즉 고정된 거리 요인을 제외한 시간 요인이 변화함으로써 물체의 이동 속도가 변화한다는 뜻입니다. 정리하자면 좌표점 간의 간격은 물체의 가속도를 결정하고 물체의 가속도는 시간의 가속 정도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에 근거해서 좌표점 간의 간격 변화가 시간의 진행 속도를 변화시키고 시간의 속도 변화가 물체의 속도를 결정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이동 경로를 이루는 좌표점의 개수가 무한개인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시간을 최대로 가속시켜 물체의 가속도를 극한까지 증가시키는 최단 하강 곡선입니다. 그리고 좌표값의 증식, 즉 프랙탈의 생성이 시간을 가속시킨다는 사실은 곧 공간에서의 정보 단위 압축 과정이 시간을 가속시킨다는 소리와 같습니다. 즉, 프랙탈 구조인 정보 단위가 공간에서 끊임없이 압축되는 과정 자체가 시간이 흘러가는 과정 그 자체인 것입니다. 시간을 가속시키는 프랙탈 생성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끝없이 계속되는 프랙탈 생성 과정의 결과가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프랙탈 구조를 전체와 유사한 작은 것들이 모여서 더 큰 구조를 생성해 나가는 과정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프랙탈 구조란 작은 구조에서 더 큰 구조를 생성하는 과정이 아니라 이미 고정된 전체 구조에 속해 있는 전체와 유사한 더 작은 프랙탈들이 계속적으로 발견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좌표값은 전체 길이가 이미 고정되어 있으며 고정된 전체 길이를 구성하는 좌표점들이 증식 과정을 거쳐 끊임없이 더 작은 좌표점들을 생성한다는 점에서 프랙탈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좌표점의 무한 증식의 결과로서 전체 길이가 결정된다기보다는 고정된 전체 길이에 속한 좌표점들이 무한 증식하면서 전체 길이를 구성하고 있다고 설명하는 것이 인과관계에 대한 더 정확한 설명일 것입니다. 그리고 프랙탈의 전체 구조가 프랙탈의 영속적인 증식 과정까지 사전에 적용된 최종 결과물로서 이미 결정된 상태라는 사실이 시사하는 바는 앞으로 벌어질 미래가 이미 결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프랙탈이 끝없이 생성되는 과정 자체가 곧 시간의 흐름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시간의 흐름을 체험하고 있다는 사실은 곧 정보 단위가 압축되는 과정을 체험하고 있다는 것이고, 프랙탈의 최종 압축 결과물이 이미 정해져 있다는 사실은 결국 우리들이 앞으로 겪을 최종적인 미래가 정해져 있다는 소리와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비록 최종 목적지가 이미 정해져 있다 하더라도 최종적인 미래로 향하는 과정 자체는 항상 변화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까운 미래는 얼마든지 변화할 여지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포함한 공간 내의 모든 존재들은 정해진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일련의 압축 과정에 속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압축 과정에 속한 존재가 미래를 바꿀 만한 특이한 행동을 취하거나 사건을 유발하게 된다면 공간의 최종적인 안정상태를 향해 가는 과정은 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공간의 최종적인 안정상태라는 궁극적인 목표 자체는 변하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근시적인 미래는 비록 한순간에서는 정해진 사건일지 몰라도 미래로 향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특이적인 사건의 발생 확률 때문에 가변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간의 균형 상태라는 최종적인 미래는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최단 하강 곡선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보았습니다. 최단 하강 곡선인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다른 이동 경로들과 비교했을 때 곡선을 이루는 좌표점의 개수가 가장 많고 좌표점 간 간격이 가장 좁은 이동 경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무한개의 좌표점으로 구성된 이유는 바로 곡선을 이루는 좌표점이 무한히 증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좌표점의 무한 증식은 곧 프랙탈의 생성을 뜻하므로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프랙탈 구조입니다. 그리고 프랙탈 구조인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물체를 가장 빨리 목표 지점에 도달시키는 최단하강 곡선이라는 사실을 통해 프랙탈의 증식이 시간을 가속시킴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최단하강 곡선인 이유는 곡선을 이루는 좌표점이 프랙탈 구조로서 무한 증식함에 따라 시간이 최대로 가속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프랙탈의 생성 과정은 곧 시간의 흐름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